혹시 지금 기침이 계속 나오는데 에이, 설마 큰 병이겠어? 하고 그냥 무시하고 계신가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기침을 감기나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하지만 그 설마가 진짜 병의 신호일 수 있다면요? 오늘은 계속되는 기침이 계속 나는 이유들과 이를 방치했을 때 생길 수 있는 위험한 증상과 질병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기침이 단순한 증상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확인해보세요. 기침은 우리 몸이 외부에서 들어온 자극이나 이물질에 대응하는 방어 반응입니다. 하지만 2주 이상 지속되거나 만성적으로 기침이 반복된다면 다음과 같은 원인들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1. 감기나 독감 후유증. 감기나 독감에서 완전히 회복된 것처럼 보여도 기도에 남아있는 염증이 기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감염 이후 기도가 예민해져서 마른 기침이 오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2. 천식. 천식은 기도가 염증으로 인해 좁아지는 질환으로 주요 증상 중 하나가 기침입니다. 밤이나 새벽에 기침이 심해지거나 운동 후에 기침이 악화된다면 천식을 의심해야 합니다. 천식성 기침은 쌕쌕거리는 숨소리와 동반되기도 합니다. 3. 알레르기. 집먼지 진드기, 꽃가루, 동물털 등 알레르기 물질이 기도를 자극하면 기침이 유발됩니다. 특히 계절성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특정 계절에 기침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4. 위식도 역류 질환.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 목과 기도를 자극해 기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속쓰림이나 목에 무언가 걸린 느낌도 함께 나타납니다. 위산 역류로 인한 기침은 누웠을 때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5. 만성기관지염과 폐질환. 만성기관지염은 주로 흡연자에게 나타나며 지속적인 기침과 가래를 동반합니다. 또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나 결핵, 폐렴 같은 심각한 폐질환도 만성적인 기침을 유발합니다. 이런 경우 가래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숨이 차는 증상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6. 심각한 질환, 폐암. 흡연자나 특정 위험 요인을 가진 사람에게 지속적인 기침은 폐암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침과 함께 체중 감소, 피 섞인 가래, 가슴 통증 등이 나타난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7. 약물 부작용. 혈압약 중 일부, 특히 안지오텐신 전환효소 억제제는 마른 기침을 유발하는데요. 이 약물은 혈압을 낮추고 심장과 신장을 보호하는 데 사용되며 주로 고혈압, 심부전, 만성 신장질환의 치료에 처방됩니다. 이런 경우 약물을 변경하면 증상이 개선됩니다. 기침을 단순히 낫겠지 하고 방치하면 다양한 신체적 문제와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기침을 방치하면 생길 수 있는 증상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1. 기침으로 인한 흉통과 근육 손상. 지속적인 기침은 가슴 근육에 과도한 부담을 줍니다.
이로 인해 갈비뼈가 손상되거나 골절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만성기침을 방치하면 흉부 통증이 심해져 호흡 시에도 고통이 따를 수 있습니다. 2. 수면장애와 만성피로. 기침이 밤에 더 심해지면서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밤마다 깨는 상황이 반복되면 만성피로로 이어지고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칩니다. 면역력까지 저하돼 감기나 독감 같은 감염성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아집니다. 3. 호흡 곤란. 기침을 계속 방치하면 기도와 폐의 염증이 심해지고 기도가 좁아져 호흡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천식 환자의 경우 기침으로 인해 기관지 경련이 발생해 심한 호흡 곤란이 올 수 있습니다. 심각한 경우 폐 기능 저하로 산소 공급 부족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4. 목의 손상과 쉰 목소리. 지속적인 기침은 성대를 자극하고 손상시켜 목이 쉬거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약 기침과 함께 목소리가 변하거나 쉰 목소리가 오래 지속된다면 성대 문제를 의심해야 합니다. 5. 폐렴과 같은 심각한 폐질환. 방치된 기침은 폐렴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폐렴은 고열, 가래, 호흡곤란과 함께 폐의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으로 치료가 늦어지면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6. 만성 폐쇄성 폐질환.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흔히 만성 폐질환 또는 만성기관지 질환으로 표현됩니다. 이는 만성적인 기침과 가래를 주된 증상으로 하는 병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폐 기능이 점차적으로 나빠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흡연자에게서 발생 위험이 높으며 초기 단계에서는 단순히 숨이 조금 차거나 기침이 나는 정도로 가볍게 여겨져 병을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상태를 방치하면 폐에 영구적인 손상이 생기고 일상적인 호흡조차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성적인 기침과 가래가 지속된다면 설마 라는 생각을 버리고 즉시 병원을 방문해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폐는 한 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조기 발견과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7. 폐암. 기침이 오래 지속되는 흡연자나 40대 이상의 성인은 폐암을 반드시 의심해야 합니다. 폐암의 초기 증상은 잦은 기침과 가래, 숨이 차는 증상 등으로 나타나며 시간이 지날수록 증상이 악화됩니다. 피 섞인 가래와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가 나타난다면 병원에 즉시 방문해야 합니다. 혹시 지금도 계속되는 기침을 에이, 별일 아니겠지 하고 무시하고 계신가요? 기침을 방치하다가 폐 기능이 영구적으로 손상되고 평범한 숨쉬기조차 힘들어지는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숨을 쉬는 것조차 고통이 된다면 그때는 이미 늦은 겁니다. 지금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설마 라는 생각 대신 지금 바로 병원에서 정확한 검진을 받아보세요. 오늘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